수정아, 창고 가서 소주 두 병만 더 가지고 와.
지겨워 진짜.
야!
저 양반 실종된 손녀 찾는다고 맨날 강수시고. 어머니! 얼른 나와요!
아직도 그날 기억나거나 들은 거 없어?
집에 들어가기 싫어요.
나랑 잠깐 동안 같이 있을래? 가족이랑은 죽은 지 할미밖에 없는 어린애. 한번 좀 찾아봐줘. 이거 거기서 나온 거 보면은 수정이가 거기 있는 거야. 근데 너 새벽에 여기 다녀왔니?
무슨 말씀이세요?
너네 단짝이잖아. 너는 누구랑 갔는지 알지? 그날 수정이 왜 보트 타러 갔어? 지윤아, 너 뭐 알고 있지? 왜 그랬어?